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어, 오늘 자찍 말씀해드릴 강의는요, 미중 무역전쟁 시장 대폭락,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자, 오늘자 강의를 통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 우리 국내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경제 성장이 거의 최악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안 좋습니다. 대한민국이 일 분기 성장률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이십이 개 중에 꼴찌를 기록했고요. 어, 그에 따른 영향이, 어, 없지 않아 있는 게 어디에서부터 이런 문제점이 발생했느냐, 바로 여기입니다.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다만 제가 분명히 저번에부터 말씀드렸지만요, 미중 무역전쟁의 핵심은요, 단순하게 미국이 중국에게서 무역의 흑자를 가져온다라는 논점보다는, 어, 좀 내면적인 이유를 좀 찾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 어, 지금 중국이 빠르게 성장세가 이루어, 이어질 경우에는 지금 미국의 경제 규모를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에 대한 관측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즉 일 위 국가인 미국이 패권에 중국이 도전하지 못하게 경제 성장을 막기 위해서 괴롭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미, 미국은 급하게 중미 무역전쟁 합의를 이뤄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물론 이 중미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미국 또한, 어, 피해를 입긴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피해를 입는 것보다도요, 일 위의 자리를 내놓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직전에 과거에 일본의 케이스를 보시면 아시겠죠? 어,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일본이 경제 성장이 강하게 따라고, 따라서 올라오다 보니까, 어, 그것을 견제, 그것의 위기의식을 느낀 미국 자체가요, 미국, 일본이라는 국가를 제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일본이라는 국가는 정말 짓밟혔고요. 어, 경제가 고점에서부터 저점으로 하락, 하락폭이 굉장히 깊었기 때문에 잃어버린 십 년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그 과정을 아마 미중 무역전쟁이, 어, 지금 현재 똑같이 반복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말씀드려요. 그래서 단순하게 미국도 손해를 보는데 왜 이렇게, 어, 지금 중국을 괴롭히냐라는 말씀을 하시, 하신, 어, 왜 이렇게 괴롭히냐, 금방 중미 무역전 끝나지 않겠냐라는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에게 명확하게 말씀드려요. 어, 이, 이 무역전쟁은요, 단기간에 정말 큰 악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 빠르게 끝날 가능성이 매우 적습니다. 어, 그래서 지속적으로 괴롭힐 수 있을 만한 명분이, 예, 지금의 이제 미중 무역전쟁이기 때문에 미국은 협상보다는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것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물론 뭐 특이 케이스가 좀 있을 수 있겠죠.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뭐 경제가 정말 최악까지, 어, 정말 끝자락, 어, 이제 절벽 끝까지 세워지지 않는 이상은, 어, 협상의 여지가 조금, 어, 힘들다라는 말씀드려요. 그래서 실제 중국의 언론사에 따르면 물론 색깔이, 색깔이 좀 짙겠죠. 하지만, 어, 그에 따른 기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미국이, 어, 열 차례가 넘-, 넘는 그 협상을 진행했지만 이랬다 저랬다 하는 태도를 굉장히 많이 보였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와서 어, 그 지금 현재 말을 허, 어, 얼버무리면서 내용들을 바꾼 이유가 이 이유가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미국 자체는요 병주고 약주고 하고 있어요. 어, 정말 최악으로 가는 상황만 조금씩 막으면서 중국을 괴롭힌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는 화웨이 기업들에 대한 직접적인 제재가 일어났습니다. 뭐 미국의 미, 지금 현재 일, 중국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국영기업들이기 때문에 대기업들은 국영기업이라는 것은 어, 국가에서 어, 뭐 지금 현재 대표적으로 만든 기업들이라고 말씀드려요. 이 국영기업들에게 뭐라고 있냐, 병주고 약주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늦는다라고 말을 했더니 직접 어, 정말 뭐 중국이 생각보다 이제 반발심이 좀 강하게 나오다 보니까 어, 일부 제재를 좀 완화하는 모습들 보여주면서 병주고 약주고 하는 모습입니다. 어, 특히나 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증시가 이런 대한 악재가 너무나도 커지게 되면서 악재가 커지게, 커지게 되면서 증시가 하락할 경우에는 자신도 손해예요. 왜? 미국의 증시가 급락할 경우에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재선에 성공할 가능성도 매우 낮아지기 때문에 이 증시의 눈치를 보면서 병주고 약주고를 반복하는 모습이 아마 반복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도 현재 보시면 항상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어 지금 현재 고점에서는 악재를 만들어냈고 저점에서는 호재, 어 지금 저점 고점에서는 악재, 저점에서 호재, 이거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제는 지속적으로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 호재와 악재를 반복하기 때문에 저는 저렇게 하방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왼쪽 그림처럼 하방 박스권의 그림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 드려요. 이해됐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바라보셔야 되는 게 바로 뭐냐, 뭐 대선주나 정책주가 또 같이 경제가 안 좋아졌을 때 주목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미 정책주에 대한 내용은 제가 어, 지속적으로 한 번씩 짚어드렸습니다. 어, 그것 이외에도 주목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이 바로 뭐냐, 개별 이슈를 가진 종목인데요. 최근에 경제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뭐냐, 아시아나항공 매각 이슈를 탄 이렇게 개별 이슈, 그래핀 관련 종목, 돼지열병 관련 종목들이 거의 대표적입니다. 어, 일단 이 중에서도 가장 어, 뭐 기억에 남는 어, 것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올라간 그래핀 관련 종목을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그래핀이란 바로 뭐냐, 어, 두께는 그저 원자 하나의 두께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말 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얇은 어, 층을 만들 수 있는 만, 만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그래핀이라는 것이, 이 그래핀 기술력의 핵심이 뭐냐면, 좋은 점이 뭐냐, 가장 첫 번째 전기 저항 없이 전기 물질을 빠르게 옮깁니다. 즉 이 것, 이 물질이 정말 활용될 경우에는 반도체 산업에 거의 혁신을 불러올 수 있을 만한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됐죠? 게다가 이 어, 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잠재적으로는 열 배 이상의 전기 어, 충전량을 어, 지금 현재 자랑합니다. 어, 지금 기존에 있었던 배터리 산업에도 완전 어, 바뀔 수 있을 만한 어, 산업이 되겠죠. 특히나 이건 특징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뭐냐? 가장 침투성이 없는 물질입니다. 즉 뭐냐, 이게 걸러는 그물망인데 이 그물망이 그 어떤 것보다 촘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촘촘한 이 그래핀이 그래핀을 바닷물을 통과시켰을 경우에는 식수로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어, 지금 현재 어, 물로도 정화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이 기술력이 정말 활용이 될 경우, 정말 상용화될 경우에는 어, 우리가 어, 인구 전체, 우리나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문제인 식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어, 지금 현재 내용인 만큼 어, 노벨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 노벨상에 따른 노벨상도 많이 받았고 이걸 이를 발견한 사람들은 이 이를 기본으로 해서 이천 년, 이천십 년도 이후부터 본격적인 기술 양산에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국일제지라는 기업이, 우리나라 국내 기업이 그래핀 기술력에 대한 부분을 어, 지금 현재 구글과 어, 협약을 맺게 되면서 사백오십 퍼센트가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국일제지라는 기업 자체의 기술력이 얼마나 진행이 되는지, 얼마나 확실한지에 대해서는 제가 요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충분히 주식시장에서 이 하락시 나온 시장에서 반등을 강하게 상승을 나, 나타낼 수 있을 만큼 어, 좀 기, 좀 어느 정도 기대감은 있는 업종이 바로 이, 어, 그래핀 기술력 관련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구글하고 협약을 맺을 만큼, 어, 어느 정도 뭐 정말 터무니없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말씀 좀 드려요. 어, 구글이 솔직히 말해서 호구는 아니니까. 실제 우리나라 국내 중소기업들에서 이 구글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에 대한, 어, 지금 협약을 굉장히 많이 맺기도 하고 인수합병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요. 어, 특히나 과거에 안드로이드 있지 않습니까? 어, 소프트웨어 핸드폰 운영체제 자체도 우리나라 국내 기업이 만들었고 이 국내 기업의 기술력을 어디로 수출했어요? 구글로 수출해, 수출, 수출해서 최근 안드로이드라는 것이 탄생한 만큼 이 그래핀 기술력에 대한, 어, 지금 현재 협약 자체가, 어, 나중에, 어, 해외 시장에서 얼마나 더 커질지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핀 관련 종목들에 대한 후속 자리들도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는데요. 제가 최근에 증시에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은 대부분 어떤 파동이 나오냐? 일 차 파동이 나왔다가 눌림목, 그리고 이 차 파동이 나오는 대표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종목들이 한 번에 죽지 않고 뭐 크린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일 차 상승 이후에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림목, 그리고 이 차 상승까지 항상 보이는 모습이거든요. 뭐 전파기지국, 전파기지국이라고 해서 파이브지 관련 종목도 마찬가지죠. 일 차 상승 이후 눌림목, 이 차 상승까지 항상 보여주는 모습. 어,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일 차 상승, 눌림목, 이 차 상승, 항상 이렇게 이 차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시장에서 정말 올라갈 만한 이슈가 없는 현재 시장에서 오히려 충분히 조정세가 나온 국일제지 같이, 어, 그래핀 관련 종목들 위주로 보셔도 괜찮을 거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는 투자 위험 종목이기 때문에 좀 힘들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을 만한 좀 후속 종목을 말씀해드리고자 합니다. 종목은 바로, 어, 상보라는 종목을 말씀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상보, 상보라는 종목은요, 최근에 그래핀 관련 이슈로서 주목받는 종목이고요. 어, 지금 현재 하, 일 차 한 차례 고점을 한번 찍고 조정을 받고, 어, 저점에서 이십일 선 부근에서 크게, 어, 떨어지지 않고 지지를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번에 오늘자 이십이 퍼센트의 급등세가 나왔다가 조정세가 나왔어요. 오늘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하지만 추가적인 상승세 충분히, 어, 이 차 파동 자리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욕심 안 부리시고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단기적인 수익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어, 시장에서 얼마나, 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거고 앞으로 이 시장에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어떠한 관심주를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계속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그 영상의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 매일매일 업로드 되니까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어, 지금 현재 매일 주식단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